그대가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것도 없고 하늘로부터 물려받은 것도 없는 처지라면 그대의 인생길은 당연히 비포장도로처럼 울퉁불퉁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수많은 장애물을 만날 수밖에 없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의 장애물은 하나의 경험이며 하나의 경험은 하나의 지혜다. 명심하라. 모든 성공은 언제나 장애물 뒤에서 그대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다. 이외수의 하악하악. 인생은 마치 비포장도로와 같습니다. 울퉁불퉁한 길을 걸어가다 보면 때로는 가시밭길을 지나고 때로는 깊은 웅덩이에 빠지기도 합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인생에서 크고 작은 어려움을 겪으며 살아갑니다. 특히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것이 없고 하늘로부터 특별한 축복을 받지 못한 사람이라면 그 길은 더욱 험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는 희망과 용기를 찾아야 합니다. 이외수님의 글처럼 인생의 장애물은 단순히 고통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우리가 성장하고 배우는 귀중한 경험의 일부입니다. 장애물을 만나는 순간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두려움에 휘둘려 움츠러들 것인가, 아니면 그 장애물을 극복하기 위해 힘을 내고 나아갈 것인가. 이 선택이 우리의 인생을 결정짓는 것입니다. 고난은 또한 우리에게 인내를 가르칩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를 다잡고 포기하지 않는 법을 배웁니다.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서는 끈기와 인내가 필수적입니다. 이는 마치 거친 바람 속에서도 꿋꿋하게 서 있는 나무와 같습니다. 나무는 강한 바람이 불수록 그 뿌리를 더 깊이 내리고 더 튼튼한 줄기를 만들어냅니다. 우리의 인생도 이와 같습니다. 고난이 우리를 흔들어 놓을 때 우리는 더욱 단단해져야 합니다. 물론 고난이 항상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좌절과 실망이 우리의 마음을 짓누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감정 또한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러한 감정을 인정하고 그것을 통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찾는 것입니다. 우리는 슬픔과 아픔 속에서도 희망의 불씨를 잃지 말아야 합니다. 그 불씨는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또한 역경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소중함을 깨닫게 됩니다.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귀중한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소통, 작은 행복, 그리고 하루하루의 일상이 얼마나 큰 선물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깨달음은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줍니다. 힘든 시기를 겪으면서도 주변의 사랑과 지지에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희망은 고난 속에서도 피어나는 꽃과 같습니다. 우리가 겪는 어려움은 결코 우리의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고난을 통해 더욱 성숙해지고 더 나은 내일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얻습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장애물은 단순한 방해물이 아니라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성공 뒤에는 반드시 장애물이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꿈꾸는 목표에 다가가기 위해 반드시 넘어야 할 벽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들 역시 수많은 고난을 겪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실패와 좌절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여 결국 원하는 결과를 이뤄냈습니다. 우리도 그들과 같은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장애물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것을 경험하고 지혜로 바꾸어 나아가야 합니다. 결국 고난과 역경은 우리 삶의 일부일 뿐입니다. 우리는 그 속에서 희망과 용기를 찾고 더욱 단단한 자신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삶의 여정에서 만나는 모든 장애물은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러니 어떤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그것이 결국 우리를 성장하게 만드는 밑거름이 될 것임을 믿어야 합니다. 고난이 우리를 움츠러들게 하지 않도록 오히려 그것을 발판 삼아 더 높은 곳으로 날아오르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길은 비포장도로일지라도 그 길을 뚜벅뚜벅 걸어가는 우리의 발걸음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